안녕하세요. 동샘의 수학 중학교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대비 3-2 총 80문제 영상 중에서 마지막 영상이에요. 11번부터 20번까지 10문제로 닮음과 무게중심 그리고 닮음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1번 사각형 ABCD와 사각형 EFGH가 닮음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ABCD와 EFGH가 닮음이에요. 자, 1번 EF는 8cm이다. 자, 닮음비가 3대 2예요. 그런데 AB가 12니까 자, EF가 8 맞겠죠? 자, 2번 H는 94도이다. 자, H는 D와 대응각이에요. 그런데 D가 94도니까 H도 94도가 되는 게 맞겠죠. 3번 각 G는 76도이다. 자, 각 G는 C와 대응각이에요. 만약에 이것이 사다리꼴이었으면, 즉 AB와 CD가 평행했으면 여기가 76도가 맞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C나 G가 76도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3번은 틀렸네요. 4번 닮은 비는 3대 2이다. 맞고요. 자, 둘레의 비는 9대 4다. 9대 4다. 자, 둘레의 비도 닮은 비랑 같아서 3대 2가 맞아요. 자, 그러니까 5번이 틀려서 3번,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닮은 비가 A 대 B라면 제곱을 해서 넓이 비는 A제곱 대 B제곱. 자, 그리고 부피의 비는 여기에 세제곱을 해서 A 세제곱 대 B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2번 BC와 DE와 FG가 평행하고, 자, BC, DE, FG. 자, CD와 EF와 GH가 평행일 때, CD와 EF와 GH가 평행일 때 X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어려워 보이지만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자, 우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 자, 4대 2니까 얼마? 2대 1. 그러면 BC와 D가 평행이에요. 자, 그러니까 BC 대 CE도 몇 대 몇? 2대 1. 아, AC 대 CE도 2대 1. 자, 그 다음에 이번엔 CD와 EF가 평행이에요. 자, 그러니까 AC 대 C가 2대 1이었으니까 AD 대 DF도 2대 1. 그러면 DF를 구할 수가 있겠네, 우선. 여기 4하고 2를 더한 것과 DF가 2대 1이어야 하니까 얼마? 자, 3이 되겠죠. DF는 3. 자, 그 다음에 자, DE와 FG가 평행하니까 자, 여기가 2대 1이니까 A 2대 2G도 어떻게 되겠어요? 2대 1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가 2대 1인데 EF와 GH가 평행하니까 자, 그래서 AF 대 FH도 2대 1이 돼요. 그러면 X는 4와 2와 3을 더한 것 얼마? 이건 9가 되죠. 그러면 9대 X는 2대 1이 되겠네. 자, 그러니까 X는 얼마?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3번 아래 넓이가 20제곱센티미터인 평행사변형 ABCD에서 네 변의 중점을 각각 E, F, G, H라 할 때 사각형 PQRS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E, F, G, H가 다 중점이에요. 자, 구하는 것은 사각형 PQRS 색칠한 부분. 자, 뭐 너무 자세하게 얘기는 생략하고, 자, 요만큼 CRF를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CQB는 이 삼각형과 1대 2의 닮은비가 있으니까 넓이의 비는 1대 4. 그러면 이만큼의 넓이는, 이 사각형의 넓이는 3에 해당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와 여기가 같으니까 여기는 A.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자, 전체 몇 A? 10A. 자, 그런데 그것은 10A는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이에요. 그래서 10이니까 A는 얼마? 1. 자, 그런데 여기도 3A, 3A가 되겠죠. 그러면 구하려는 넓이는 전체 넓이에서 몇 A를 빼면 돼? 16A를 빼면 되겠죠. 그런데 A는 1이니까 20에서 16을 빼서 넓이는 4가 되겠네요. 4제곱센티미터. 4번 평행사변형 ABCD 넓이가 72일 때 오각형 EMCNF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평행사변형이고, 자, ENCNF 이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풀기 전에 우선 A와 C를 연결해 봤어요. 자, 그러면 대각선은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니까 자, 중점이 되죠. 자, 그리고 M도 중점이에요. 그러면 E는 뭐가 돼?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자, 그러면 이 넓이는 ABC의 3분의 1이 1이 되죠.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이 넓이가 삼각형 ACD의 3분의 1이 돼요. 그러면 이 오각형의 넓이는 전체의 3분의 1. 그래서 전체 넓이가 70이니까 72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답은 얼마? 24가 되겠습니다. 5번 평행사변형 ABC에서 선분 PQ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이 대각선의 중점을 O라고 해봤어요. 자, 그러면 대각선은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기 때문에 O는 중점이 돼요. 그러면 P는 ABC의 무게중심이 되니까 AP 대 PM은 2대 1. 그리고 DQ 대 QM도 2대 1.
그러면 우선 비율이 2대1, 2대1 똑같으니까 AD와 PQ가 평행하고, 그리고 PQ는 또 AD와 평행하니까 BC와도 평행하겠죠. 그러니까 BM과도 평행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PQ 대 O는 몇 대 몇? 2대 1이 아니라 2대 3. PQ 대 O는 2대 3. 그래서 PQ는 얼마? 3분의 10이 되죠. 3분의 10cm. 6번 아래 그림에서 점 J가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고 삼각형 ABC의 넓이가 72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GPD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GPD 여기 구하는 거네요. 자, 일단 삼각형 GPD를 우선 알아보죠. 왜? GPD는 그거의 절반이 될 거니까. 자, 삼각형 GBD는 전체 넓이의 얼마? 6분의 1이 돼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구하는 PDG의 넓이는 GPD의 넓이는 이것의 반이니까, 자, 그래서 12 곱하기 2분의 1을 해서 얼마? 6이 됩니다. 그래서 6제곱센티미터. 자, 근데 애초에 처음부터 그냥 삼각형 GPD는 전체의 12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어요. 7번 다음 중 선분 BH의 길이와 그것을 구하는 데 사용된 삼각형의 닮음이 바른 것은? 자, 삼각형 ABC가 있고 여기에 삼각 BH를 구하려면 여기선 삼각형 AHC를 이용해 볼 거예요. 자, 이것을 그냥 보면 잘 모르니까 HAC를 따로 이동해서 그려봤어요. 그러니까 자, HAC와 ABC가 딱 대응이 될 것 같죠. 자, 그러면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에요? 1대 2, 2대 4니까. 그래서 4대 BH 플러스 2는 이만큼, 이거는 1대 2다. 그래서 BH는 얼마? 6이 되죠.
자, 그래서 BH는 6이 된다? 3번이면 5번인데, 3번 아니면 5번인데, 닮음인 삼각형이 바르게 나타난 것은 3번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은 3번인데요. 자, 이 문제에선 특별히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CB와 같다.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CB와 같다. AB의 제곱은 자, BH 곱하기 BC와 같다. 그리고 AH의 제곱은 HB 곱하기 HC와 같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8번 A4 용지를 반으로 접을 때마다의 크기를 각각 A5, A6, A7 일 때 A5의 용지와 A9 용지의 닮은 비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A9부터 A5까지 나열해 봤는데, 자, A9에서 A8, 자, 넓이가 몇 배? 2배. 자, 마찬가지로 자, 7이 될 때 2배, 자, 6가 될 때 2배, 자, 5가 될 때 2배. 그러니까 A9는 몇 배를 해줘야 돼요? 16배를 해줘야 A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5 대 A9의 넓이 비는 몇 대 몇? 16대 1. 자, 그런데 닮은 비는 길이의 비예요. 그래서 닮은 비는 넓이 비, 닮은 비의 제곱을 하는 게 넓이 비이기 때문에 닮은 비는 몇 대 몇? 4대 1이 되겠다. 자, 4대 1입니다. 9번 그림에서 큰 원 내부에 있는 작은 원 7개의 넓이는 모두 5제곱센티미터로 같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자, 우선 이 작은 원과 큰 원의 닮은 비를 알아볼게요. 자, 작은 원의 반지름을 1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큰 원은 이만큼이 반지름이죠. 그런데 몇 개나 들어가? 하나, 둘, 셋. 자, 3배가 되죠. 그래서 작은 원과 큰 원의 닮은 비는 1대 3이 돼요.
자, 그러니까 넓이 비는 1대 9가 되죠. 자, 그럼 큰 원의 넓이는 작은 원의 넓이가 5라 했으니까 9배를 해서 45. 그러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작은 원 7개를 빼야 하니까 자, 45에서 5 곱하기 7을 한 것을 빼니까 얼마? 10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10번 사람의 키가 180cm이고 삼각형 DEG가 삼각형 ABC의 축도일 때 실제 건물의 높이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축도라는 것은 축소하여서 나타낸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건 크겠죠, 아주. 자, 이 큰 삼각형 ABC를 작게 닮은 도형으로 나타낸 거라는 거죠. 그게 DEG가 되는 거예요. 자, 우선 봅시다. 자, 이만큼이 100m니까 이 BC도 100m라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사람의 키가 180cm니까 1.8m. 자, 그러면 건물의 높이가 아니라 요만큼만, AC만. 자, 이것을 X라 해보면, 자, X의 3은 100대 5가 되죠. 자, 그러면 5x는 300이 되니까 x는 얼마? 60. 그래서 60m다 이렇게 답을 쓰면 안 돼요. 정말 주의해야 돼요. 자, 그런데 건물의 높이는 여기에 뭘 더해줘야 돼요? 사람의 키 1.8m를 더해줘야 되죠. 그래서 답은 61.8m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으로 전체 80문제 영상 시리즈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고요. 여러 가지로 공부 열심히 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가로막는 과목이 수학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